돌칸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국 서버에서 황금상어 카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중국 서버에서 두 개의 영상을 제작을 했는데요. 그 영상을 보시면 랭킹전 돌릴 때 제일 많이 보였던 카트 중 하나가 이 황금상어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카트길래 이렇게 많이들 사용하는지 확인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하게 됐는데요. 황금상어 같은 경우는 12시즌에 출시가 되었던 카트인데요. 시즌 12는 5월 10일날 시작을 하였고 황금상어는 5월 21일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획득 방법은 보통 카트는 골드기어나 레전드 배지 아니면 이벤트를 통해서 획득이 가능한데 황금상어 같은 경우는 독특하게 비밀코드를 통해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레전드 카트인데도 다른 카트에 비해서 좀 더 저렴하게 획득하실 수 있는 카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특성은 어떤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전드 카트이기 때문에 총 4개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아이템전에서 물파리를 100% 확률로 황금 물파리로 변경, 황금 물파리 명중 시 100% 확률로 황금 부스터를 획득, 그리고 자석 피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황금 물파리 획득, 물폭탄과 자폭을 약간 높은 확률로 방어를 해줍니다. 이 황금상어 카트는 이름에 어울리게 황금 물파리를 주 무기로 하는 카트가 되겠습니다. 게다가 방어 특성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카트로 생각이 됩니다. 이 특성들은 딱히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바로 랭킹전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밀코드를 무료로 오픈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지금 선택된 이 맵을 완주를 하시면 하루에 5번까지 무료로 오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자석 피격도 당해야 되고 황금 물파리 수급을 아이템 박스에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무조건 상위권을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피했어. 계속 백면만 쏘게 되네. 자, 드디어 하나 먹었고, 자, 이렇게 명중을 시키니까 바로 황금 부스터를 획득을 했는데, 그리고 이렇게 순위를 유지해주다가 마지막에 명중시키고 부스터로 달리는 게 가능한 카트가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맵을 잘 몰라서 한 명이 빨고 올라오는데 얘를 황파리 주고, 그리고 저는 부스터.
그러니까 황금 물파리가 있으면 명중을 시켜서 부스터까지 획득해서 좀 더 순위를 올리든 도망갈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황금 물파리가 없다면 이 카트는 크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황금 물파리를 획득할 때까지가 이제 문제인 건데, 일단 이 카트를 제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순위 유지가 가능해야 된다는 거, 그게 아무래도 이 카트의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오이씨, 파리. 오, 일미 한번 주고 일단 황파. 그렇지. 오, 산마피아하고 이제 캔디 하나하고 해가지고 자석을 서로한테 써주면서 이제 그 미사일을 수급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플레이 영상을 제가 올렸었어요. 이제는 마피아 대신 황금상어로 하는 거지. 그러면 부스터까지 획득을 하니까 다 막아.
오케이, 여기서 미사일을 하나 줘서 쉴드 빼고, 그렇지, 파리까지. 넌 지름길로 가고 나는 돌아가고, 그렇지. 그래서 미사일 백미 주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천산에 이렇게 맞았고 나는 달리고. 황금상어 카트는 이렇게 상대를 잡고 달리는 게 재밌는 것 같아. 자, 이렇게 황금상어를 타고 랭킹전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이 황금상어 카트는 아무래도 황금물파리가 주 무기인 카트라 한국에 있는 바스테트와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요. 일단 이 두 카트의 특징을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보면, 바스테트는 하이브리드 카트로 속력이 빠른 편이라 테스트를 직접 해보지는 않았지만 황금상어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황금물파리 수급은 아이템 박스를 통해서만 가능하며 특이점은 탈출 시 황금물파리로 반격을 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리고 순위 복귀에 있어서는 텔포를 사용해 3위 뒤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황금상어는 물파리 수급이 똑같이 아이템 박스에서 가능하고 추가로 자석 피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황금 물파리 명중 시 황금 부스터를 100% 획득하게 되는데요. 이 부스터는 순위 복귀나 유지를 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되며 1대1 싸움이나 마지막에 달리기에서도 상당히 유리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물폭과 자폭방어 특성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두 카트가 조금 비슷하기도 한데 가장 큰 차이점은 바스테트는 반격을 사용하는데 아이템으로 획득하는 게 아닌 자동으로 발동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원하는 타겟을 노릴 수는 없으나 아이템 슬롯과 무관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황금상어는 자석 피격 시 획득하는 물파리는 아이템 슬롯에 자리가 없을 때 획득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획득을 했을 경우 원하는 타겟을 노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둘 다 좋긴 한데 굳이 하나를 뽑자면 황금상어를 선택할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순위 유지하는 데 있어 황금상어가 좀 더 유리할 것 같고 똑같은 황금물파리 공격이라도 부스터까지 획득하는 게 좀 더 많은 것을 가능하게 하지 않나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 두 카트 중에 하나만 선택하게 된다면 어느 카트를 선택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